자, 안녕하세요. 태기 저 상 샨 액션.
환희 세 제 리
자, 자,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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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세계 일 등.
생일자 확실해?
응. 빌보드 차트 일 위.
오, 누구지?
바로
누군데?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비티에스, 비티에스, 비티에스 땅에.
훅으로다가 그냥 확.
자, 오늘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노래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노래 제목 뭐예요?
바로 Life Goes On.
Oh yes, Life Goes On.
Life Goes On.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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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Yes, yes.
드디어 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우리 삶에 지치고 힘든 여러분들을 위해 우리 방탄소년단 비티에스가 새로운 노래, 새로운 노래, 좋은 노래, 판타스틱한 노래로 돌아왔으니 지금 빨리빨리 어떻게 해? <laughs> Follow.
아미, 아미, 아미. 형, 아미로 해. 센스 있게 아미로 해야지.
아니지, follow follow 유행어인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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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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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자, 보러 가시죠. 방탄소년단 Life Goes On. 자, 갑니다. 궁금해.
과연?
오, 마스크.
마스크를 벗었어.
차에선 벗을 수 있잖아요.
그치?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응, 멋있다.
지금 코로나 이 시대에. Yeah. 좋아, 좋아.
오, 약간 잔잔해하면서.
음.
우와. 우와.
잘생겼다, 씨.
뭔지, 뭔지.
음. 오, 다 모였어.
오.
게임 중이야.
플스, 플스.
그렇지. 피자 타임, 피자 타임.
오, 비. 멋있다. 헤이. 아, 뒤에 다 타고 있었구나.
다 같이 어디 가고 있어. 음.
와, 좋다. 맞지?
음. 크, 노래 잘해. 노래 잘 만들어.
어.
헤이.
와.
헤이. <laughs> 끝이 보이지 않아.
오, 올림픽.
어, 주전기장? 월드컵 경기장인가? 하나? 미래로 달아나지. <clears throat> 지금 코로나 이 힘든 시기에 빨리 벗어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담긴 노래 같아.
진. 촌잘러. 우와. 멋있다.
Oh my God.
와. 존나 멋있다. 어?
음. 지금 객석에는 팬들 대신에 불빛이 있죠.
멋있다.
너무 잘생겼어.
와. 일단 뭔가요, 잔잔한 잔잔한 노래로 네, 잔잔한 미디엄 템포 음악으로 나왔어요.
미디움 템포의 음악.
예? <laughs> 아이, 아 시비 걸 거면 걸어.
<laughs> 아니요, 쭉 말해보세요.
아이 왜? <laughs> 저는 왜냐면은 저는 또 신나는 노래가 나올 줄 알았어.
서로 느낀 점을 말하는 거니까. 음.
막 알죠? 퍼포먼스에 방탄소년단 퍼포먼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기본이죠.
옛날 때부터. 근데 이렇게 잔잔한 음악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저는 이런 미디엄 템포 곡을 좋아해요.
음.
아예 발라드 좋아하는데 보통 아이돌 그룹 중에 아이돌 그룹에서는 한 번씩 <laughs> 이런 미디엄 템포 발라드, 이것도 발라드죠.
뭐래?
그냥 미디엄 템포의 음악이라고 할 수 있죠.
장르가 장르가
그냥 발라드는 아니고, 네, 발라드는 아니고 미디엄 템포의 음악을 할 수 있는데 뭐 뭔가 이제 기타 사운드, 통기타 사운드를 주체로 한 기본 사운드를 주체해서 뭐 비트화 해가지고 이쁘게 아름답게 만든 그런 음악 같은데 딱 보니까 뮤직비디오 내용이랑 가사 내용을 딱 들어보면 요즘같이 이제 힘든 이 바이러스 시대 빨리 벗어나고 싶어.
발라드 미디움 템포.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빨리 미래로, 아니면 아, 이 일이 없었던 것처럼 뭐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 힘든 이 일에 대해서 우리 팬들이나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그런 음악 같아요. 맞죠? 아까 마지막에 뮤직비디오 장면에도 원래 콘서트장 하면 딱 팬들 딱 꽉 차고 해야 되는데 불빛만 남고, 맞죠?
아무도 없고
약간 그런 지금 현실에 대한 위로가 되는 그런 음악이 나왔죠.
그런 의미를.
역시 비티에스 하면 의미를 많이 두고 여러 가지 희망이나 이런 음악을 만드는 그룹이긴 하죠. 맞죠?
에,
너무 잘 봤습니다. 아무튼 빨리 이 음악 다음에 사실 더 멋있는 퍼포먼스 보고 싶어.
그 나올 것 같아.
바로 나오겠죠?
예.
어떻게?
뭘 어떻게 해.
어떻게 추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알겠죠? 그럼 오늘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방탄 최고!
아미도 최고.
마음이 치유됐어.
나도 아미야.
또 듣고 치유될래? <laughs> 자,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 다음 뮤직비디오 리액션도 기다 기다려.
여기까지. 기다 기다려. 박자 좀. 아이씨.
제대로 맞췄는데 무슨 소리야. 대기? 다음에 또 안녕.
아니 만나요. 안녕. What?
마스크를 벗어 벗어 던지고.
아미.